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주택 리포터 김유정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광주 퇴촌에 나와 있는데요. 집안에서 누릴 수 있는 좋은 공기와 멋진 뷰, 여기에 편리한 교통까지 한 번에 누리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꼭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만나볼 곳은 바로 광주 퇴촌 숲세권 프리미엄 빌라, 광주 퇴촌 더 숲입니다. 하남 강동 생활권의 하천뷰와 숲세권이라는 평생 조망권, 그리고 넓은 동간거리로 누릴 수 있는 쾌적한 단지 분위기까지 소개해드리고 싶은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 곳인데요. 지금 바로 광주 퇴촌 더숲 함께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광주 퇴촌 더숲 설명해 주실 담당자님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더숲 분양사업팀의 김지현 팀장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가장 먼저 우리 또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경기도 광주에 또 거주하시고자 관심이 있어서 이 영상 보고 계실 텐데요. 이 경기도 광주 중에서도 특히나 이 사업지를 퇴촌 관음리에 선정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그 내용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경기도 광주 퇴촌은 우리가 마시고 있는 식수인 팔당댐하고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규제가 되어 있어 주택 허가가 잘 나지 않는 지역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파트는 전혀 없고요. 어, 빌라들이 주로 지역적으로 특징은 구성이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도 많고 천진암 계곡과 가까워 쾌적한 청정 지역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음.
퇴촌이 아무리 산이 많다고 해도 우리 집 거실에서 자연적으로 숲세권을 볼 수가 있는 곳도 거의 없고요. 아무래도 찾기도 힘든 상황인데요. 더숲은 그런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의 액자 뷰를 평생 누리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강동 하남 생활권이 가능한 지역으로 하남 스타필드까지 자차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천삼십이 년 목표인 서울 송파, 하남, 양평간 도로가 개통이 되어져서 퇴촌 도마 아이씨를 통하면 하남은 십 분, 잠실은 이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교통 호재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 초등학교로 안전하게 등하교를 할 수 있는 스쿨버스가 운행하고 있고요. 단지 앞에는 자연 어린이집, 노인 주간보호센터, 편의점, 맛집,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강동 하남 방면과 광주 시내하고 경기 광주역, 양재역 방면의 광역버스도 운행 중에 있는 편리한 교통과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장점들을 먼저 말씀해 주셨는데요. 내 집, 우리 집 거실에서 볼 수 있는 이 숲세권 조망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교통 호재도 있는데 강동 하남 생활권까지 가능하고 다양한 버스와 교통시설까지 풍부하다라는 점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다른 또 신축 빌라들, 기존의 빌라들이 좀 많이 있을 텐데요. 광주 퇴촌 더 숲이 다른 신축 빌라들과 비교했을 때 차별점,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더숲은 거실 밖으로 자연적인 숲세권이 평생 확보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늘 자연과 함께 힐링을 하실 수가 있는 큰 장점을 가진 유일한 신축빌라 단지입니다. 나홀로동이 아닌 다섯 개 동 사십사 대의 대단지로 전기차 충전기 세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대지 지분이 삼십이 평이기 때문에 동간의 거리도 시원하게 배치가 되어 있어 주차 공간도 쾌적한 단지입니다. 단지 한편에는 녹음이 짙은 산과 흐르는 물가를 바라보면서 소통을 할 수가 있는 주민 쉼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실 공간으로 세대별로 텃밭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부모님과 자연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소소한 행복을 찾고 누릴 수가 있는 장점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네, 들으면 들을수록 장점이 끊이질 않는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이런 텃밭 공간 같은 경우는 요즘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음.
이 숲세권뿐만 아니라 우리 물까지 흐르는 공간, 그리고 이 대단지 안에서 이 주차 공간까지 정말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 실제로 거주하게 될 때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는 이 빌라 내부에 대한 내용으로 좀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제로 광주 퇴촌 더숲, 이 빌라 내부에 들어갔을 때, 또 우리가 실제로 거주하게 됐을 때 누릴 수 있는 우리 빌라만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더숲은 아파트에 없는 특별함이 있는데요. 일 층 세대에는, 어, 거실 밖으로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는 카페 같은 테라스가 있고요.
음.
최상층인 사 층은 내부 오십오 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복층 구조의 프라이빗한 테라스까지 있어서 아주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붙박이장하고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까지의 수납 공간을 좀 극대화하였고요. 그리고 공간마다 저희가 풀 옵션으로 설치를 또 무상으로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초기 분양 가격에서 현재 이, 삼천만 원 정도 인하를 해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방문하시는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네, 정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실제로 빌라 내부에 들어갔을 때도 정말 너무나도 멋진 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장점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너무나도 장점 많은 내부 지금 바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입니다. 넓죠? 네, 양쪽으로 지금 보시면 이 신발장이 네 칸, 네 칸 해서 양쪽으로 여덟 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충분하게 신발, 사계절 신발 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래에 띄움 시공이 또 되어 있고 또 풋등까지 또 설치가 했기 때문에 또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보시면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어서 흙 같은 게 끼지 않아서 관리하시기에 좋고요.
음.
이 디딤석 같은 거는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또 아무래도 현관부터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현관에 입장하자마자 고급스러움이 촥 하고 느껴지는데요. 무엇보다도 우리 온 가족 함께 넓은 집에서 살다 보면은 신발이 정말 많습니다. 신발뿐만 아니라 뭐 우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물건들 보관을 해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총 여덟 칸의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장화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용품들까지 이곳 모두 수납 가능하다라는 점, 또 여기 띄움 시공을 통해서 신발장을 딱 들어왔을 때 현관부터 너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다라는 점이 여러분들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옆에 보시면 삼연동 중문으로 해서 저희가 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와, 네.
아무래도 단열 효과도 있고요. 방음에도 좋고 또 요즘 미세먼지 또 차단하는 역할까지도 하니까요. 그리고 굉장히 심플해서 입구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네, 이 중문부터가 고급스럽고 예쁜 디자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할 것 같은 인테리어이자 디자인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입구부터 너무 이쁘죠?
네.
이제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지금 내부를 저희가 확장까지 다 해서 내부 삼십칠 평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지금은 현관 전실 앞쪽에 공용 욕실이 있고요. 첫 번째 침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넓은 거실, 그리고 디귿자형의 주방, 그리고 또 옆에는 침실 두 번째, 어, 그리고 앞에는 안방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 괜찮죠? 그럼 저희 한번 공용 욕실 쪽으로 이동해서 보실까요?
네. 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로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넓죠.
네.
네, 보시면 벽면하고 바닥도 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저희가 매끄럼 방지가 되고요. 그리고 역시나 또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물을 많이 사용하는 욕실이기 때문에 관리 유지에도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보시면 저희가 고급 사양으로 일체형 비데 설치해 드렸는데요.
어.
다 무상으로 설치해 드렸고요. 그리고 거울형으로 돼서 수납 공간까지 넓게 저희가 배치를 해 드렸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레인 샤워기가 있는 샤워 부스까지 또 설치를 해 드렸기 때문에 역시 쾌적하고 위생적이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이곳에 거주하시면서 사용하실 때 이 하나하나 디테일들이 너무나도 이 실거주자를 배려하면서 만들었다는 점이 벌써 이 첫 번째 욕실에서부터 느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첫 번째 침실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네. 들어가 보실게요.
와, 방이 이게 실제로 거주하게 될 공간이잖아요.
네.
깔끔하고 넓고 쾌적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좀 첫 번째 침실이라고 해도 또 방이 크기 때문에 자녀가 쓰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보시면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드렸고요.
네.
간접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간접 조명을 그럼 실제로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거죠?
네, 메인 등을 끄고 간접 조명등만 켜고 또 자도 은은하게 잘 수가 있는 또 그런 분위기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와. 네, 너무 낭만적이겠네요.
아, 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장점이긴 한데요. 창 밖으로 또 숲세권이 보이니까 요즘 같은 날씨 좀 문만 살짝 열고 자도 굉장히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또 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여기서 여러분들께 더욱더 자세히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창문인데요.
맞습니다.
숲세권에 더해서 흐르는 새는 물소리까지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그냥 이 방 안에만 있어도 건강해질 수 있고 이 물 좋고 공기 좋고 너무나도 행복해지는 바로 그런 에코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나가보실게요.
네, 가볼게요.
네. 자, 일로 와보시죠.
아, 네, 이 거실은요, 이 자체로 미술관 같아요.
넓은 거실입니다. 어떠세요? 아, 너무 넓고 좋죠.
네, 이 한 폭의 그림 같은 숲세권이 뒤에 쭉 있고요.
끝내줍니다. 네.
네, 정말 그 어느 곳에 갔을 때 어느 곳의 거실과도 비교할 수 없는 바로 그런 뷰가 펼쳐져 있는데요.
네네. 다른 신축 빌라보다 또 장점이 많잖아요. 그건 풀 옵션이라는 점인데요.
음. 아,
거실에 아무래도 가전 풀 옵션이 한가득 있습니다. 네, 먼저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통창으로 통하는 숲세권을 실컷 보시면서 힐링하실 수가 있고요.
정말요? 네.
그리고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쾌적한 숲세권인데도 불구하고 또 공기청정기까지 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음. 아, 저게 공기청정기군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또 민감하신 분들도 많고 고급 빌라니까요.
네.
다 설치를 해드려야죠.
음. 네.
그리고 또, 어, 저희가 인테리어 효과를 위해서 또 실링팬까지 또 해드렸어요.
아, 네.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가 좀 예쁘게 꾸몄습니다.
네, 역시나 이 고급 빌라라는 게 이 모든 옵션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데 모든 게 풀옵션이라는 점이 전 너무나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큰 거실이고요. 이게 보시면 저희가 바닥 같은 경우는 전체 강마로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도와-, 좋습니다.
음. 음. 그쵸.
그리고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도 세라믹 상판으로 광폭 사이즈로 시공을 했습니다. 차후에 이따 보시겠지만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지는 벽면을 전체적으로 좀 동일하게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고요.
네. 음. 아. 네.
또 세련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티 시스템이 되는 월 패드까지 했고요.
그쵸.
저희가 이제 방에서 잘 못 봤지만 공간 공간마다 개별 난방이 가능한, 어, 각방 온도 제어기까지도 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넓은 것뿐만 아니라 아트 월 자체가 이 거실부터 주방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이 정말 인테리어가 끝내주거든요. 네, 우리 젊은 분들도 정말 이곳에 오셔서 함께 거주하게 됐을 때 누구나 데리고 와서 우리 집 자랑하고 싶은 바로 그런 거실인 것 같습니다.
네, 자랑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이제 그러면 다 보셨잖아요.
네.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이렇게 넓은 주방입니다.
진짜 넓은데요?
어떠세요?
네, 이거 디귿자 형태라고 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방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디귿자형으로 해서 일단은, 어, 상부, 하부에서 주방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음. 음.
먼저 이쪽 먼저 말씀을 드리면 상판은 고급의 또 세라믹 상판으로 화이트 톤으로 맞췄습니다.
네. 네.
그리고 상판 위에 또 편리하게 사용하시게끔 유에스비 콘센트까지 무선으로 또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오, 네. 네.
그리고 보시면 앞쪽에, 어, 저희 앞에 보시면 예쁜 조명 밑에 또 식탁 자리가 있는데 지금 식탁은 사 인용을 배치를 했지만 또 옆으로 가로형으로 배치를 하신다면 육 인용도 저희가 배치해서 예쁘게 또 주방 꾸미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충분히 공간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좌측을 지금 잠시 보시면요, 냉장고가 있잖아요.
음.
저희가 무상으로 양문형 김치 냉장고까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gasps> 네. 전부 다요?
네, 맞습니다.
와.
뒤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또 광파 오븐 레인지, 그리고 사각수전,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 삼 구 인덕션, 고급형 후드까지도 저희가 무상으로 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몸만 들어오면 된다, 바로 이 말씀이신 거죠?
그냥 쏙 들어오시면 됩니다.
<gasps> 냉장고에 김치 냉장고에 광파 오븐에 그냥 제가 나열하기도 힘들 만큼 이 주방 공간만큼은 그냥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네, 맞아요.
맞습니다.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톤 자체가 하부는 화이트, 상부는 우드 톤으로 했기 때문에 또 저희 자, 자연 친화적이잖아요.
<laughs> 음. 네. 음.
그래서 내추럴한 분위기를 또 컨셉을 해서 맞췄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주방 옆에 저희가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또 나가보시면은 또 별도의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네.
앞에 저희 안쪽에도 삼 구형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지만 안쪽 보조 주방에도 이 구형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창문이 있잖아요.
아. 음.
열고 요리하시면 좋겠고요.
음.
미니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서서 애벌 빨래에서 세탁을 좀 편리하게 하시게끔 동선을 맞춰놨습니다. 저희가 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주부님들의 최소화의 그 동선을 편리하게 맞춰놓은 주방이었습니다.
음, 그쵸.
이제 다 보셨고요.
네.
우리 두 번째 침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볼게요.
네, 가보시죠.
와, 여기는 제가 들어오자마자 저의 미래 계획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아, 벌써 느껴지죠?
<laughs> 네.
자, 두 번째 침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역시 이 방 같은 경우도 이제 넓어요. 꽤 넓어서 가구 배치해서 실컷 뭐 침대, 수납 공간 뭐 충분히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음. 네.
그리고 이 방은 특색이 있는 게 조금 보이시겠지만 통창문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저희 소개해 드린 게 지금 삼 층이거든요.
음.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좋아서 개방감이 좋고요. 채광도 좋습니다.
아. 네, 저라면 이곳에서 이 서재나 나만의 취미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해보고 싶어요.
음. 네. 네네.
특히나 이 은퇴 이후에 이곳에서 또 새롭게 이 여유로운 삶을 만끽해보고 싶으시다면요.
음.
이곳에서 나만의 책도 가져다 놓고 아니면 다양한 취미 생활을 하게 된다면 이 공간이 말 그대로 나만의 카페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필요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쵸.
또 편리하게 사용하시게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다 해드렸습니다.
아. 이게 정말 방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모든 곳에 편리하게 시스템 에어컨과 모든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는 점까지 함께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안방으로 왔습니다.
네, 와, 정말 넓고 일단 아, 이 숲세권이 네, 너무 좋고 또 아, 안방의 프라이버시까지 산만 보면서 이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 네, 맞습니다. 최고의 장점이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넓게 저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를 놔두셔도 여유 공간이 좀 남고요.
음.
지금 우측 보시면 저희가 전반적으로 화이트하고 우드로 포인트를 줬는데 역시 안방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네. 크네요. 음.
벽걸이 티비 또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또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침대에 누워서 한 번은 창을 통해서 산을 봤다가 한 번은 벽걸이 티비를 통해서 아름다운 이 벽의 디자인과 함께 티비까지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거리 자체가 넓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를 얼마만큼 큰 사이즈를 놔도 전혀 부담 없을 만큼 충분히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음. 네. 네.
여기 뒤에 있는 붙박이장까지 너무 멋있네요.
뒤에 보이시죠? 네, 저희가 또 붙박이장 설치를 해드렸지만 또 안쪽에 또 공간이 또 있거든요.
음. 또 있어요?
네, 또 한번 가보실 텐데요. 붙박이장은 이불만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한번 왜 여기다가는 이불만 넣어도 충분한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파우더 룸이 있고 드레스룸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파우더 공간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드레스룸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와, 블링 블링.
자, 어, 파우더.
와, 파우더룸 공간이네요.
네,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파우더 공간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게 의자 안으로 넣고 화장대로 사용하시고요.
음.
거울까지 큰 걸로 저희가 설치해 드렸고요.
네.
위쪽하고 옆쪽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욕실 앞이기 때문에 샤워하고 또 속옷 같은 것도 수납하셔서 아주 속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이런 동선으로 맞춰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요, 이 거울이요, <laughs> 제가 양쪽으로 팔을 다 벌려도 모자랄 만큼 정말 넓어서 그냥 전신 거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여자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음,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문 통해서 드레스룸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네, 여기 뒤에 있는 거죠?
네네, 이렇게 하나, 둘, 셋, 짜잔! 들어가 보실게요.
짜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드레스룸으로 왔습니다.
네.
어떠세요?
아니, 정말, 여보세요. 착!
넓어요.
너무 넓고요.
넓어요.
세로로 정말 깊고요.
길고
여기에는 너무나도 낭만적인 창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리고 이 모든 게 설마 다 포함된 건가요?
환기창. 네, 시스템 장까지 저희가 무상으로 다 설치를 해 드립니다.
와, 정말 그냥 몸만 들어오면 되는 집이네요.
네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서랍 공간도 또 있지만 이쪽 공간 저희가 좀 비워둔 이유가 있는데요.
네. 어, 네.
요즘 스타일러 같은 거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맞습니다.
배치하시고 또 여유 있는 가구 배치하셔도 되고요. 그게 싫다 그러면 시스템 장까지 추가적으로 배치하셔도 넉넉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드레스룸까지 다 보셨는데요.
음. 네.
이제 부부 욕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음. 네.
자, 부부 욕실로 오셨습니다. 아, 공용 욕실에는 없는 저희가 욕조까지 있는데요.
음.
그리고 저희 똑같이 거울형 수납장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 또 양변기 설치해드렸고 세면기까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와, 고급스러워요. 저는 이렇게 욕조가 부부 욕실에 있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나만의 피로를 풀 수 있는 바로 욕조까지 있다는 점, 정말로 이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
바닥을 이제 말씀드리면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음, 네.
근데 저희 더숲은 타일이 깔려져 있는 현관, 다용도실, 공용욕실, 부부욕실까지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유지 관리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어. 네. 네, 깔끔하네요.
하나하나 신경 많이 썼습니다.
네.
<laughs> 자, 저희 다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오늘 이렇게 광주 퇴촌 더숲 함께 둘러봤는데요. 일단은 정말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 전망이 저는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꼈고요. 여기에 더해서 넓은 주차장과 넓은 공간, 여기에 더해서 이 모든 것들이 몸만 들어와도 될 정도의 풀 옵션이라는 점이 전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몸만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텃밭까지 또 제공해 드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또 어른들하고 또 아이들까지 그리고 반려동물과 함께 자연과 함께 또 우리 유기농 야채 심어서 또 건강하게 먹을 수도 있고요. 특히 저희 일 층 세대는 거실 밖으로 나가시면 또 어닝까지 또 설치가 되어 있는 넓은 테라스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테라스에서 또 숲세권 바라보면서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공간이 있고요. 또 사 층 또 올라가시면 내부는 넓게 오십오 평 사용하실 수가 있는 복층에 또 굉장히 사생활 침해가 없는 넓은 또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더숲은 선시공 후 분양을 하고 있는 단지로 현재 준공까지 다 났기 때문에 바로 입주도 가능하신데요. 가을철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내방하셔서 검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광주 퇴촌 더숲 함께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제이엠건설만의 세심함과 또 실거주자를 배려한 프리미엄 가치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과 강동 하남 생활권, 또 편리한 교통망과 다양한 편의시설까지 이전에는 없던 멋진 프리미엄 빌라였습니다. 오늘 생생주택은 여기까지고요. 생생주택에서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더욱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